요한복음 9장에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갈 때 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을 만나죠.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요. 누구의 죄로 이 사람은 맹인이 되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땅에다 침을 뱉어서 진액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그 눈에 발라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순종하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앞을 볼 수 있게 됐어요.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된 거죠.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때부터 예수님이 자신의 눈을 고쳐주셨다고 사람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예수님이 고쳐줬다고 말하죠. 근데 그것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유대인들, 아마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이겠죠. 그래서 그것을 싫어해가지고 그날이 또 안식일이었으니까 안식일날 일을 해서는 안 되는데 일을 한 거 보니까 죄인이다 라고 이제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맹인이었다 눈을 뜬 사람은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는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말을 듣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죄인이냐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한테 증거하고 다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싫어해도 그의 부모는 유대인들이 추레할까 봐 그걸 무서워서 모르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내 아들한테 물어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비겁하게. 근데 이 사람은 강력하게 예수님을 고쳐주셨다고 말을 합니다. 왜 그 사람이 그렇게 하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담대하게 증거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무서워서 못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무서워요. 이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의 부모가 무서워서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것처럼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무서워서 말을 못해요. 사람들이 좋아하면 당연히 열심히 말하겠죠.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그것이 무서워서 전도를 잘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맹인 외에도 담대하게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이 고쳐주셨다고. 예수님은 메시아라. 이렇게 담대하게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하나님도 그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들을 쓰십니다. 무서워서, 사람들이 무서워서 말을 제대로 못하는 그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말하는 사람을 쓰셔요.
사람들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하는 사람, 그렇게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끄러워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심각한 말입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주님을 증거하지 못하는 사람, 그러면 주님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끄러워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돼요. 주님을 부인하는 사람은 주님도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무서워서 담대하게 전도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 예수님이 그렇게 부인할 것이 분명합니다. 담대하게 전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담대하게 전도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근데 성경에 담대하게 전도한 사람들, 그 사람들 누굽니까? 이 맹인처럼 고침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사람이죠. 근데 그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화됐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찾아오셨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자, 이 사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께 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그냥 은혜를 베푸셨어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찾아가셨죠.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먼저 이들에게 다가가지고 예수님을 체험하게 하니까 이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됐습니다. 기적을 체험하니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려면 바로 주님을 체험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만난 체험이 있어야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이죠. 담대하게 전도하지 못하는 것은 체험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체험이에요. 그럼 우리가 또 핑계 댈 수 있죠. 주님이 찾아오셔야죠. 주님이 찾아오시면 우리가 만나고 담대하게 전도할 수 있는데 주님이 안 찾아오셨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이 이렇게 기적을 베푸는 이런 놀라운 은혜로 찾아가는 경우에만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주님을 만남이 없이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 만남이 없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근데 그러면 주님이 찾아오셔야 되느냐?
그런데요, 이 다니엘을 보면은 조금 다릅니다. 다니엘은 그 친구들과 함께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바벨론의 신하로 발탁이 된 것이죠. 그래서 신하들을 교육하느라고 좋은 음식을 주는 거예요. 좋은 집을 주고 좋은 음식을 줘요. 아주 고급 고기와 고급 포도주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요, 그걸 거부합니다. 다니엘의 친구들과 다 거부해요. 왜냐하면 그 좋은 고기, 좋은 포도주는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물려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우상의 음식이기 때문에 먹지 않겠다고. 율법에 어긋나니까 먹지 않겠다고 그러죠. 그러더니 환관장이 내 얼굴이 다른 또래 소년들보다 얼굴이 나쁘면, 초췌하면 관리를 잘못했다고 내가 왕한테 벌을 받을 텐데 안 된다고 말하죠. 그래서 감독하는 자에게 이제 다니엘이 부탁을 합니다. 그럼 10일 동안 실험을 해봐라. 우리는 채소와 물만 먹을 테니까 고기와 포도주를 먹는 사람과 비교해서 우리의 얼굴이, 우리 건강 상태가 나쁘면 그때 결정을 따르겠다. 그 시험을 했더니 다니엘과 친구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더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기와 포도주 대신에 우상에게 제사 드리지 않은 물과 채소를 줍니다. 그걸 먹게 됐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정말 이 다니엘과 친구들은 놀라운 복을 받죠. 높은 신하들이 되고 다니엘은 국무총리가 되고. 그런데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다니엘과 친구들이 다른 것은 뭐냐면 이 맹인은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했어요. 사도 바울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왔잖아요. 제자들은 수없이 많은 기적을 봤어요. 근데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달라요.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증거한 것이 아니에요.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증거한 것이 아니에요. 기적을 체험하기 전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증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맛있는 고기를 거부하고 맛있는 포도주를 거부하고 물과 채소를 구한 거예요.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던 상태였어요. 근데 그때가 기적을 체험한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한 거예요. 먼저 우상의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이 감동을 받아서 그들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죠. 다니엘의 친구들은 불 속에 들어가도 타 죽지 않고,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져져도 물려 죽지 않는 놀라운 기적을 일어났습니다. 그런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담대하게 증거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방법은요, 두 가지예요. 하나님 먼저 찾아오는 경우도 있고, 믿는 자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할 때 하나님이 감동을 받아서 찾아왔어요. 네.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바로 그런 거죠. 기적 체험 없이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믿고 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기적이 온 거예요. 주님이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오셔요. 그리고 그것은 믿음이 되는 것이죠. 흔들림 없는 믿음, 견고한 믿음. 그래서 이 처음에는 이런 우상의 음식 그것을 거부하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는 불 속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됐고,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됐습니다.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것, 우상에게 숭배하라고 하는 것, 그걸 거부하는 정말 믿음의 용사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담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가. 참 걱정스럽죠. 걱정스러워요. 코로나 때 다 그냥 예배 드리지 말라는 말에 순종을 해버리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권력에 순종하는 것. 세상 사람 눈치 보느라고. 이건 참 부끄러운 일이죠. 그래서 뭐냐면 체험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체험. 믿음 있는 척은 하지만 뭐 열심히 기도하고 뜨겁게 찬송하는 것 같지만 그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을 담대하게 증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빈수레 같은 신앙이 된 거예요. 그것은 진짜 주님과의 만남이 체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과 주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진짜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만 하지 말고 먼저 순종하세요. 먼저 담대하게 주님을 증언하세요. 먼저 주님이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지만 꼭 그런 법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할 때 그 후에 주님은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주님을 꼭 체험해서 담대한 믿음, 흔들림 없는 믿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